그러니까 저희들도 이게 며느리들도 다 이렇게 절약을 요새 추세로는 한다고 하는데 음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머니들이랑 이게 세대가 다르다 보니까 맞아. 보시기에 흡족하지가 않으신 거죠. 음. 저 같은 경우도 네?
뭔 저, 저, 절약을 하는데 한번
저도 얼마나 얼마나 절약을 하냐면 네, 잘 들어보세요.
잘 들어보세요. 잘 들어보세요.
해드려봐.
저는 이제 그 저희 집에 기저귀가 한 칠, 팔 년 동안 끊인 적이 없었잖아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계속 애가 이제 연년생이 이 년 터울러. 그래서 기저귀를 살 때마다 너무 돈이 많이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운전하고 가는데 뭐 트럭들이 막 뭐 서 있는데 보니까 뭐 휴지랑 기저귀랑 이렇게 막 도매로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.
어.
얼른 딱 차를 댔지. 그래가지고 거기에 주인을 만나가지고 우리 애들 기저귀랑 내가 물티슈랑 휴지를 좀 살 테니까 나도 좀 도매로 달라.
많으니까.
그랬더니 예, 막 웃어요.
도매가로.
그랬더니 에이, 여기는 진짜 그 크게 사는 사람들이나 도매로 사가는 거지. 음. 가시라고. 그래서 아저씨 정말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래요. 그랬더니 갑자기 저한테 그 있는 양반이 더하네 진짜. 어? 연예인이면 많이 벌 거 아니에요? 왜 이런 데서 살라고 그래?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저씨 연예인이라고 다 잘 버는 거 아니에요. 저는 배부르는 동안 정말 이렇게 많이 나가질 못해서 어, 계속 이제 그 아, 힘든 척을 했죠.
설득을, 설득을 했구나.
예, 그래가지고 아저씨 저도 장기 끊어갈게요. 막 이러면서 예, 막 그래가지고 아저씨한테 저기 막 저기 그 부탁을 해가지고 받았어요.
받았어요, 결국?
그래서 신생아부터 시작해서 중형, 뭐 특대형, 예.
대형.
어, 일 단계, 이 단계.
그래갖고 휴지도 사가고 물티슈도, 예. 다 사가지고 나중엔 그 아저씨랑 되게 친해져가지고 주위에도 저기 뚫어주고 막 제가 저희 다 그렇게 살아요.
어.
근데 더 알뜰하게 하려면 천 기저귀 사서 빨아서 써.
아유, 더 들어요, 선생님.
그거 훨씬, 아니야, 훨씬 싸. 그게 위생에도 좋고.
물감 많이 들어가요.
아니 근데 그거를 빨고
정말.
기저귀를
앉았을을
근데 그거 천기저귀 가지고 옛날 어머님들 위생이 좋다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진짜 안 좋은 게요.
예.
제때제때 갈아주지 않으면 습진이 더 많이 나더라는 거예요.
제때제때 갈아야지.
그러니까 그게 하려면 양이 엄청나잖아요. 그러면 빨래야죠, 삶아야죠, 가스비 들죠.
삶는데 가스 안 들어가나요? 가스비
오히려 그게 더 많이 들더라는 거죠.
그래.
인건비도 많이 들고.
예전에는 내과에서 저 빨면 됐지만 지금은 어디 내과에서 하나요? 다 수돗물로 빨아야 되니까.
그럼 다시 애를 낳아. 그래서 나하고 한번 해보자.
애를 낳으셔야죠. 예.